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여러 매체를 통해 배우 이민호와 김고은의 열애설이 다시 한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에스비에스 드라마 더킹 영원의 군주에서 호흡을 맞추며 열애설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두 배우의 열애설의 진실을 파헤치고 관련된 다양한 정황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열애설의 시작은 더킹 영원의 군주 촬영 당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두 사람은 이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케미스트리를 선보였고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열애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또래 중에서 가장 작품을 하고 싶었던 배우라서 너무 좋았다고 언급하며 김고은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열애설의 불을 지폈습니다. 드라마 촬영 중 공개된 비하인드 씬에서도 두 사람의 친밀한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습니다. 김고은은 이민호에게 애교를 부리며 이렇게 더 격정적으로 안아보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씬에서는 이민호가 김고은을 끌어안는 장면이 있었는데 김고은이 어딘가 부딪힌 듯 여기 아파라고 말하자 이민호가 걱정스럽게 다친 부위를 어루만져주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두 사람의 실제 관계를 의심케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더킹 영원의 군주 제작 발표회에서는 이민호가 김고은에게 오빠라고 불러달라고 장난을 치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고은이 당황스러워하며 아무 말도 하지 못하자 이민호가 마이크를 빼앗아들고 다음에 듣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대꾸하는 장면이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두 사람이 실제로 가까운 사이임을 암시하는 듯 보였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은 같은 포토그래퍼와 화보 작업을 하며 다시 한번 열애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이 비슷한 시기에 사진을 올렸는데 블라인드와 하늘, 천장이 같은 장소로 추정되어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했습니다. 김고은과 이민호가 비슷한 시기에 여행을 간 곳도 같은 곳으로 의심되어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두 사람이 각각 올린 사진들이 같은 장소에서 찍힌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두 사람이 실제로 함께 여행을 다녀왔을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정황 중 하나는 두 사람이 같은 브랜드의 커플 모자를 애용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엠엘비 브랜드 제품으로 추정되는 크림색 모자를 자주 쓰고 있는 모습을 팬들이 포착했고 이에 대해 커플 모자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연인 사이일 가능성을 더욱 뒷받침하는 중요한 증거로 작용했습니다.
대부분의 팬들은 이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 커플 되어도 좋을 듯, 두 분이 시인하지 않는 이상 드라마 속에서 보여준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 제발 둘이 사귀어달라와 같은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를 사랑하며 실제 연인 관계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열애설은 여러 정황들로 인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드라마 촬영 중의 친밀한 모습, 비슷한 시기에 찍은 사진들, 커플 모자 의혹 등은 두 사람이 실제로 연인 관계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열애설을 부인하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의 입장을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향후 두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열애설에 대한 추가적인 정황들이 나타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일 것입니다. 이처럼 이민호와 김고은의 열애설은 단순한 소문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두 사람의 팬들에게는 여전히 큰 관심사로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두 배우의 행보를 주목하며 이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